단축 우울증뿐만 아니라 종현의 죽음, 가족, 팬과 관련된 사람은 매우 분개하다. 종현이 자살에 언급한 것은 정신나간 의사가 간헐적으로 가수 절망에 빠져 자살하기로 결심한 K-팝 팬들을 괴롭히는 것. 종현의 죽음은 많은 팬들을 화나게 했습니다. 우울증 외에도 정신과 의사는 긍정적인 치료법을 가지고 있지 않거나 적어도 적시에 격려를 하지 않으므로 상황이 악화됩니다. 종현 자신의 자서전에서 이렇게 지적했다. 그들은 고통의 원인을 찾아내라고 했다. 나는 그것을 안다. 나는 혼자 힘으로 고통을 겪는다. 내가 잘못한 것이 전부이기 때문에 내 잘못 때문입니다. 박사님, 듣고 싶으신가요? 아니, 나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다. 내 성격을 비난하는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을 때 나는 의사가 되기 쉽다고 생각했다. 너무 심하게 아플 때가 얼마나 괴상한지. 내가 살아있는 것보다 더 고통받는 사람들은 내가 남을 수 있는 것보다 약한 사람들입니다. 어쩌면 그것은 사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사는 사람은 누구보다 나보다 고통이 많고 나보다 약합니다. 종현은 정신과 의사에게 자살주의를 말하면서 절망적인 말을 한다. 많은 사람들은 정신과 의사가 가수 사망의 다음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우울증으로 고생하는 동안 정신병 의사를 찾아 나서고 싶어한다고 전했다. 그러나 의사는 그를 편안하게 하는 방법을 알지 못했지만 자신의 인격을 비난했습니다. 다른 정신과 의사를 만나는 경우 가수가 죽음에 이르지 않을 것입니다. 현재 이 의사의 정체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심리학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그들에 따르면 에스에이치아이엔이의 보컬즈가 동일했던 이유의 한 개인 종현을 대우한 닥터였다. 김하연철이라는 정신과 의사가 트위터에 짧은 글을 올렸습니다. 다른 방향으로 문제가 해결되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첫째, 저는 그를 볼 수 없습니다는 동료입니다. 이런 경우 정신과 의사는 우울증 환자에게 조언을 하고 운동을 더 많이 하고 태양을 보아 영혼이 편안해지도록 해야 합니다. 제한, 제한, 비난은 이 기간 동안 독으로 간주됩니다. 특히 그러한 환자들을 만날 때 누구에게도 이야기를 말하지 말아야 한다. 김현철이라는 의사가 말했다. 그는 또한 자신의 성격의 우울증을 비난한 의사를 비난합니다. 종학을 위해 심리학자가 의사를 비난했다.